네, 저번 이제 유치권에 의해서 이제 법정지상권인데요. 이 법정지상권은 제가 유치권보다 훨씬 해보니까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굉장히 또 이론이 참 많습니다. 유치권은 사실은 그때 뭐 강의 좀 들으셨거나 또는 뭐 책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론이 의외로 좀 단순합니다. 유치권은. 그런데 이제 반면 또 이론은 단순하지만 그 실무에서 이제 어떻게 해결되느냐 하는 그런 부분들이 유치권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사례를 하급심 판례들을 많이 이제 소개시켜 드리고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해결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보면은 충분히 돌아가는 사정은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, 이 법정지상권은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그게 아니라 이게 이론이 좀 복잡합니다. 틀이 좀 있어요. 그리고 그 이론이 좀 도식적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법정지상권의 요건 이래가지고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같다가 이렇게 달라질 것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요건들이 좀 이렇게 대입해서 맞아 떨어져야 성립하고, 또 이제 그 요건에다가 그 요건과 별개로 또 어떤 건물이 존립해야 된다든지 또는 뭐 저당권자의 보호라든지 하는 그런 약간 그 보호의 필요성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어우러져 가지고 법정지상권이 인정되느냐 마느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많이 좌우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제가 강의 준비할 때도 좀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이제 법정지상권이 좀 사실은 이게 만만치 않은 놈이다 라는 그런 부분을 좀 미리 좀 사전에 이렇게 환기를 시켜드렸고요. 법정지상권 제가 들어가기 앞서서 좀, 제가 뭐 기존에 나와 있는 국내 논문들, 그 다음에 뭐 하급심 판례도 뭐 상당한 분량, 대법원 판례는 물론이고, 이제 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이 조금 뭐랄까, 체계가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법정지상권, 뭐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이래가지고 이렇게 다른 틀로 서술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런 틀들이 좀 통합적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그런 차원에서 좀 써봤습니다. 교재가 나오게 되면은 훨씬 이제 좀 기존의 저술들보다는 좀 훨씬 이해하는데 제가 좀 도움을 드리지 않을까라는 좀 약간의 자신감 같은 건 좀 있습니다. 한번 좀 기대를 해주시고요. 이 법정지상권이라는 게 뭐 다 아시다시피 이게 우리나라는 지금 좀 특이하게 건물이란 게 그 토지하고는 이게 별개 부동산으로 지금 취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소위 이제 땅하고 같이 토지하고 같이 놀지 않는 이 건물이 별개로 있기 때문에 이게 건물이 존립하려 그러면 사실은 땅에 이제 위치를 해야 되는데 이 땅의 어떤 권리 관계를 가지지 못하는 건물, 토지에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그 권리가 없는 건물, 이런 건물들에 대해서 보호해 줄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사회경제적인 차원에서 건물이 허물어지지 않은 게 좋기 때문에 그런 필요성에서 이제 이 만들어진 게 법정지상권입니다. 그 취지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테고요. 이 법정지상권이란 게 이 법정이라는 용어에서 아시다시피 이 법으로 정하는 겁니다. 법으로 정하는. 그러니까 보통의 이제 지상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민법 그 물권편에 지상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지상권 설정 계약을 통해서 만들어지잖아요. 서로 지상권이란 게 땅을 이용하는 뭐 임대차하고 뭐 근본적으로는 유사하죠. 땅을 이용하는 어떤 권리인데 물권적인 권리라는 것으로 당사자 간에 서로 합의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권리임에 반해서 이걸 이제 약정지상권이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그 약정지상권, 일반 지상권에 대응하는 개념이 바로 이 법으로 만들어진 법정지상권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당사자 간에 합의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성립된 것으로 본다. 이런 요건 하에서는 법이 권리를 인정한다. 이런 게 바로 이제 법정지상권이에요. 그런데 이 법정지상권이 이렇게 당사자 간의 합의가 없더라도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는 이유를 크게 보시면 한 두 가지 관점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, 이 두 가지 관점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.
첫 번째는 아까 언뜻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건물이란 게 허물어지게 되면 사실은 멀쩡한 건물이 허물어지게 되면은 사회경제적으로는 손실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 사회경제적 손실을 좀 방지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약간의 공익적인 차원도 있고요. 그게 첫 번째 관점이고, 또 두 번째는 이 법정지상권을 법으로서 인정하긴 하지만 크게 이게 당사자 간의 의사와 배치되는 건 아니다. 배치되지 않다. 라는 그런 차원에서 그 의의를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걸 한번 이제 일단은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, 뭐 저당권 실행, 일반 법정지상권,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을 포함해서 법정지상권 또는 협의의 지상권, 그 다음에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으로 대별되는데, 그 중에서 일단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의 측면에서 이런 당사자가 의사가 왜 그 법정지상권을 특정지상권이 만들어지는 법정지상권이 인정되게끔 하는 거하고 당사자 의사하고 왜 합치되느냐 하는 부분을 이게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시죠. 자, 이게 보통 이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려면 뭐 토지 내지 건물에 저당이 설정될 때 건물이 존립해야 돼요, 이미. 그죠? 뭐 이제 법정지상권의 성립 요건 중에 하나가 저당 설정 당시에 건물이 존립할 것, 건물이 존재할 것, 이게 요건 아닙니까? 근데 그 요건에서 보자면 그런 상황에서 건물이 있는 상황에서 뭐 토지 내지 뭐 그 건물 이런 걸 저당에 넣는 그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그러면은 만약에 토지만 넣는다, 토지만 저당에 넣는다라고 하면은 토지만 저당에 넣으면은 건물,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요건에 비춰보면 소유자는 동일합니다. 소유자는 두 분이 동일할 때, 이렇게 토지 소유권도 갑, 그 다음에 건물 소유권도 갑일 때 이게 토지만 저당에 넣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 토지만 저당에 넣었을 때는 이 토지가 나중에 경매에 들어가더라도 저당권자로서는 이 건물의 존재를 알고 있기 때문에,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건물은 존치하겠다 라고 하는 의사가 게재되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 이게 당사자 의사라면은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더라도 당사자 의사하고는 그렇게 배치되는 건 아니다 라는 어떤 관념이죠. 그죠? 그 다음에 반대로 이 건물만 저당에 넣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건물만. 그러면 그 건물만 저당에 넣을 때는 그 건물을 나중에 사는 사람, 이게 토지 소유자가 하고 건물 소유자가 갑인데 이 사람들 이 중에서 건물만 저당에 넣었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건물이 다른 사람한테 팔릴 때 그 건물을 위해서 내가 땅을 쓰게 해주겠다 라고 하는 의사가 갑한테 있었지 않느냐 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보자면 이 그 법정지상권이라는 것이 결국 당사자 의사하고도 합치한다. 강제하는 측면이 있긴 하지만 의사하고는 크게 배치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이런 이제 그 부분이 게재되어 있다는 겁니다. 법정지상권에. 자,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 민법 366조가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해서 저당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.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해서 저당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라고 해서 이 토지 소유자 또는 그 토지 경락인에게 저당권 설정의 의사가 존재했다고 간주하는 어떤 그런 뉘앙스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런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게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 지금까지는 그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을 말씀드렸는데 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두 개 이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토지 건물이 동일인에게 있다가 소유권이 분리됐을 때 법정지상권이 이제 생기는 건데, 그 원인이 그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하고 다르게 매매나 뭐 증여나 또는 일단 강제경매나 뭐 그런 그를 원인으로 해서 이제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이런 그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의 경우에도 두 사람 간에 이제 토지하고 건물하고 소유권이 분리될 때 두 사람 간에 아무런 뭐 의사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한쪽을 위해서, 건물을 위해서 땅을 쓰게 해주는 거 아니냐. 어? 그런 이제 그 의사가 내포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요.
그래서 이런 지금 어떤 바탕 하에서 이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. 근데 물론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같은 경우는 사실은 판례에서 아주 광범위하게 인정을 하고 있어요. 소유권이 그러니까 지금 협의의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면은 법에 딱 정해진 법에 뭐 이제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, 그 다음에 전세권, 그 다음에 뭐 임목 이런 것들, 가등기담보법 이런 것들 예외적으로 한정을 하고 있는데 반해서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정해져 있지가 않거든요. 그런데 그 판례가 그 밖의 원인으로 소유권이 달라지는 경우를 그냥 그게 관습법이다, 우리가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관습법이다라고 하는 이유로 아주 광범위하게 인정을 하고 있잖아요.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그 부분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당사자 간의 의사와도 법정지상권 인정하는 것이 당사자의 의사라는 측면에서도 크게 대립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부분이 판례가 게재되어 있는 건데, 이거를 이제 비판하는 입장에서는 그 박스 안에 있습니다. 입장에서는 이 강제경매나 공매 이런 것과 같이 이 당사자가 자율적으로 토지 사용관계를 정할 수 없는 경우는 이렇게 강제적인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는 것은 좋다. 그건 좋다 이거예요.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 이게 매매, 증여 이것처럼 당사자 간에 충분히 이제 소유권이 분리되면서 이 용익관계, 토지 사용관계를 설정이 가능한 경우에 마저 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는 것은 판례는 뭐 그게 당사자 간의 의사하고도 별로 다르지 않다라고는 하지만 비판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어찌 통상적인 거래관념하고 맞냐, 그건 배치된다는 거죠. 왜냐? 이거는 저기 아까 후자 그 강제경매나 공매의 경우가 아니라 이 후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소유권이 분리될 때는 용익관계를 설정하는 것이 원칙 아니냐. 그리고 그게 부동산 거래 현실인데 그렇게 안 했다는 것은 건물을 위한 용익권을 설정하려고 하는 의사가 있었다기보다는 반대로 임료협의가 안 됐거나 아니면 건물의 어떤 용익권을 포기했다. 서로 간에 포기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라는 거예요. 이 사람 입장에서는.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 판례가 인정하는 어떤 광범위한 그 법정지상권의 인정, 설정 이런 부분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.